잠언 이십팔 장 이십오 절. 욕심이 많은 자는 다툼을 일으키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풍족하게 되느니라. 욕심. 불어난 체중만 빼는 것이 아니라 기름진 편견으로 나쁜 생각에 체중도 빼야 합니다. 내일에 대한 의심 때문에 믿지 못하는 나, 근심 때문에 평강하지 못한 나, 욕심 때문에 감사가 부족합니다. 의심의 고름을 짜내고 근심의 주름은 펴고 욕심의 기름은 빼고 싶습니다. 어떻게 살까? 내일은 어떻게 될까? 염려 때문에 자꾸 욕심이 생깁니다. 내일이 어떻게 될까는 모르지만 내일은 주님의 손에 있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풍족하게 된다는 주님의 말씀에 욕심을 내려놓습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이 모든 생각을 바꿔가기를 매일 훈련합니다.